국내 투자자들은 더 미국 주식을 가열차게 매수하고 있습니다. 성과가 좋으냐 하면 그렇지도 않은데요. 티큐큐큐는 육 점 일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속슬은 이십삼 점 삼삼 퍼센트 하락, 대부분 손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에스앤피 오백에 들어간 사람은 기다리는 기간 그 자체가 굉장히 편안해요. 가장 가성비가 좋은 상품입니다. 미국에서는 현재 회복장에서 가장 많은 자금이 유입되는 게 에스앤피 오백이라고 해요. 일 위부터 삼 위까지가 모두 에스앤피 오백이고요. 안녕하세요, 머니바게트입니다. 미국 증시가 조정 국면에 접어들었는데요. 이런 와중에도 국내 투자자들은 더 미국 주식을 가열차게 매수하고 있습니다. 사월 이십이일까지 집계된 국내 개인 투자자들의 미국 주식 순매수 금액이 사십삼억 달러에 달하는데요. 삼월 기준 사십억 달러 대비 오 점 칠 퍼센트나 증가한 수치거든요. S&P 오백 지수가 이월 고점 대비 십이 퍼센트 이상 하락했는데도 오히려 서학개미들은 저가 매수 기회로 삼는다는 거죠. 그런데 어떤 종목을 샀는지를 살펴보면 조금 의아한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가장 많이 산 종목 일 위가 반도체 지수를 세 배로 추종하는 에스오엑스엘이고요. 삼 위는 테슬라 두 배 레버리지, 오 위는 나스닥 세 배 레버리지 tqqq, 십 위는 엔비디아 두 배 레버리지입니다. 또 주가 하락에 투자하는 인버스 상품도 많은데요. 나스닥 인버스인 에스큐큐큐가 칠 위, 속슬의 정반대인 반도체 인버스 에스오엑스에스가 구 위를 차지했습니다. 전체 열 종목 중에 네 개가 레버리지고 두 개가 인버스고 나머지 일반 주식들도 테슬라나 엔비디아, 팔란티어 같이 하나같이 변동성이 큰 종목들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변동성이 큰 상품에 집중 투자해서 성과가 좋으냐 하면 그렇지도 않은데요. 대부분 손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속슬은 이십삼 점 삼삼 퍼센트 하락, 티큐큐큐는 육 점 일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주가가 하락해서 레버리지도 어쩔 수 없이 하락했다라고 하기에는요. 인버스 상품이 돈을 벌어야 되는데 속슬과 반대로 움직이는 에스오엑스에스는 십오 점 삼오 퍼센트 하락했고요. 티큐큐큐와 반대로 움직이는 에스큐큐큐는 십일 점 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레버리지, 인버스 투자자 모두 손실을 보고 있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발생한 거죠. 이를 두고 미국 자산운용사 아카디안의 오웬 라몬트 부사장은 한국인들은 폭락 직전의 주식을 매수하는 기이한 능력이 있다고 비꼴 정도입니다. 그만큼 한국인이 많이 몰려있는 주식은 어김없이 하락한다는 거죠. 이건 레버리지, 인버스 같은 파생 상품의 구조적인 특성 때문인데요. 원래 이런 상품은 기관 투자자들이 단기 hedging을 하라고 나온 겁니다.
그런데 한국인들은 이걸 투자용으로 잘못 사용하면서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레버리지는 주식이 아니라 파생 상품이고요. 파생 상품의 특성을 따라갑니다. 일반 주식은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가격이 수동적으로 결정되잖아요. 그런데 레버리지는 오직 본주의 하루 변동폭의 두 배 또는 세 배를 곱해서 그 계산 결과에 따라서 가격을 스스로 결정해버리는 상품이에요. 수요와 공급이 가격에 관여하지 않다 보니까 스스로 가격을 유지하기 위해서 스왑 같은 여러 비용이 발생하고요. 매일매일 마이너스로 반영되면서 조금씩 가치가 하락하는 겁니다. 사실 속슬도 세 배짜리 레버리지라고는 하지만 가치 하락분이 계속 누적이 되니까요. 실제로 세 배만큼 움직이질 못해요. 기초지수가 상승한 날 평균 이 점 칠이 배가 상승하고요. 하락했을 때는 평균 이 점 팔 배 하락합니다. 영 점 영팔 배, 즉 매일매일 팔 퍼센트만큼 갭에 대해 손해가 발생하는 거예요. 지금 보시는 그래프가 에스오엑스엘의 상승률인데요. 대부분 구간에서 세 배 밑에서 형성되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하락하는 날에는 배율이 세 배보다 더 밑으로 쉽게 내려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단점이 음의 복리 효과라는 거예요. 어떤 기초지수가 백에서 백오로 오르면 오 퍼센트 상승한 거죠. 그리고 다음날 백으로 돌아오면 이건 사 점 팔 퍼센트 하락한 겁니다. 주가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중립적인 흐름이고요. 수요와 공급이 움직이면서 손바뀜이 일어나는 과정에서 살짝살짝 주가가 움직였던 것뿐이죠. 가치의 변동은 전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레버리지는 이걸 전혀 다르게 반영합니다. 두 배 레버리지의 경우에는 오 퍼센트의 두 배, 십 퍼센트 상승해서 백십이 되고요. 다시 다음 날에는 두 배인 구 점 육 퍼센트가 하락해서 구십구 점 오이가 됩니다. 본주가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손바뀜이 일어나는 동안 레버리지는 비용을 사용하면서 영 점 오가 하락한 거예요. 가격이 오를 때는 오르기 전의 가격을 기준으로 배수를 적용하고 가격이 내렸을 때는 내리기 전의 가격으로 배수를 적용하잖아요. 가뜩이나 상승할 때 배수가 하락할 때보다 낮아서 불리한데 여기에 모수까지도 불리한 값을 적용하니까 레버리지는 그야말로 이중고를 겪는 거예요. 이런 흐름이 반복될수록 오를 때 버는 돈은 줄어들고 내려갈 때 잃는 돈은 커집니다. 여기까지는 이미 많은 분들이 잘 해설해 줬기 때문에 잘 알려진 사실이에요. 아마 이런 단점들을 알면서도 레버리지를 하는 분의 심리는 그래도 주가가 많이 떨어졌을 때는 어쨌든 갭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때 본주를 사는 것보다 레버리지를 싸게 사서 상승할 때 세 배로 먹으면 더 좋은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건 정말 위험한 생각입니다. 주가가 급락을 했다고 해서 그게 반등할지 그게 언제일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지금 하락장이 끝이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가격이 싸다고요? 일반 주식일 경우에는 많이 내렸을 때 싸다는 개념이 적용될 수 있지만 레버리지는 내린 가격으로 기술적인 움직임이 종료됐기 때문에 그걸 싸다고 보는 건 착각이에요. 그럼 기댈 수 있는 건 기초지수가 그래도 확률상 상승할 가능성이 더 높은 거 아니냐라고 하는 것밖에 없는데요. 급락 후에 과연 가격이 상승할까요? 흔히들 말하는 급락이라고 하면 일주일, 즉 오 거래일 동안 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면 매수하고 싶은 가격이 될 거예요. 그래서 기초지수인 에스오엑스엑스가 일주일 동안 십 퍼센트 이상 하락했을 때 속스를 샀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가격이 오를 확률을 계산해 봤는데요. 초반에는 삼분의 이 확률로 수익권에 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 안 좋아지긴 하지만 여전히 절반 이상의 확률로 수익을 내는 건 맞아요. 폭락 후에는 반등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 근거가 없는 말은 아닌 거죠. 그런데 여기서 간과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레버리지가 갖는 기간의 함정이에요. 원래 주가는 시간이 갈수록 우상향을 하죠. 그래서 지금 매수를 해서 손해를 본다고 해도 이걸 장기간 가져가면 시간 가치가 더해지면서 수익으로 전환될 수 있거든요. 그런데 레버리지는 시간 가치가 첫날에 제일 높거든요. 뒤로 갈수록 시간 가치가 마이너스가 되죠. 매일매일 녹아나가는 주가를 상승으로 회복하려면 시간이 갈수록 더 높은 상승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레버리지로 한번 손해를 보게 되면 이걸 복구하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 그런데 첫날부터 손해가 났다? 그럼 다음날, 그 다음날로 갈수록 점점 더 불리해지는 거예요. 그런데도 사람의 심리는 손해를 보기 싫잖아요. 오늘은 하락했으니까 내일은 오르겠지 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팔지 않고 계속 가지고 갑니다. 하지만 이게 하루하루 지날수록 같은 상승을 하더라도 보상이 적어집니다. 주가가 내려갈수록 내려간 값에 배수를 더하거든요. 또 기초지수도 내 마음대로 움직여주지는 않아요. 기초지수야 가격이 내리면 그만큼 사겠다는 수요가 들어오면서 기술적 반등을 하는데 레버리지가 아무리 크게 내렸다고 해서 여기에 기술적 요소가 들어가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리스크 때문에 레버리지를 오래 갖고 가는 게 힘들어요. 또 이런 상황에 몰리면 사람의 심리에도 악영향을 끼치는데요. 레버리지는 수익이 발생했을 때 이 수익이 언제든 다시 사라질 수 있다는 압박을 받습니다. 그래서 빨리 팔아야 된다는 심리가 작동해요. 조금만 이익이 나도 바로 매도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레버리지로 높은 수익을 얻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투자에서 가장 나쁜 습관이 이익은 적게 가져가고 손해는 크게 가져가는 거예요. 찔끔찔끔씩 여러 번 벌다가 한두 번 큰 손실이 나면서 모두 잃게 되는 전형적인 개미 패턴이죠. 레버리지 상품은 이런 나쁜 습관을 가지기 딱 좋게 되어 있고요. 그런 과정에서 사람은 실수를 하게 돼요. 사람의 행동이라는 게 지능이나 교육 수준 이런 것보다도 지금 내가 처해 있는 상황에 더 영향을 받거든요.
레버리지로 피폐한 심리, 그게 오래 지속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잘못된 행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사실 레버리지라는 원리를 자세히 뜯어보면 그만큼 대출을 일으켜서 투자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대출이나 레버리지나 시간에 쫓기는 투자를 하는 거죠. 물론 레버리지를 좋아하는 분들은 같은 금액으로 적립식으로 꾸준히 사면 언젠가는 매도할 기회가 온다라고 주장합니다. 이걸 디씨에이, dollar cost average 투자법이라고 하는데요. 같은 금액으로 정기적으로 매수하게 되면 가격이 높을 때는 적게 사고 가격이 낮을 때는 많이 사는 방식으로 평균 매수 단가가 낮아지거든요. 분명 좋은 방법은 맞습니다. 그런데 디씨에이라는 게 기간이 길수록 평단이 낮아지는 기법이에요. 이걸 레버리지에 적용하면 레버리지는 기간이 길수록 자산 가치가 떨어지잖아요. 그럼 이 두 가지가 서로 반대 방향으로 작용을 하다가 어느 순간 주가가 급등해서 플러스 효과가 최대화되는 그 순간에 매도를 해야 됩니다. 이건 정말 난이도가 높아요. 진짜 열정과 의지, 파이팅이 대단한 분이 SOX를 육 개월에서 사 년 동안 디씨에이 매수법을 실행했다고 가정을 한다면요. 평균 단가가 이십 달러대에서 형성이 될 거예요. 육십 달러대에서는 한 주를 샀을 거고 이십 달러에서는 세 주를 사고 십 달러에서는 여섯 주를 샀을 테니까 평단은 많이 낮을 겁니다. 그리고 차트상 볼 때 최고가를 형성하던 시점에 매도만 하면 정말 많이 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분들에게 과연 매도 기회가 왔을까요? 일 년 이내에 투자하신 분은 아직 기회가 없을 거예요. 계속 하락했으니까요. 이 년 이상 투자하신 분은 이천이십사 년 초에 짧게 기회가 왔을 텐데요. 그런데 막상 매도 시점이 올 때 딜레마에 빠집니다. 이분들 입장에서는 정말 오래 기다렸거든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수익권에 도달하면 팔고 싶은 압박을 받을 겁니다. 지금이야 최고점이 어딘지 아니까 이때 팔았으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쉽게 생각하는데요. 내가 투자하는 입장이 돼보면 지금 막 오르고 있어도 이게 언제 떨어질지 모릅니다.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지금 매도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면 또 몇 년을 기다려야 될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오랜 기간 기다림에 지쳐있다 보니까 조금 이익 보는 선에서 파는 분이 대부분이에요. 진짜 여기서 안 팔고 진득하게 기다렸다고 해도 이분들이 고점이 왔을 때는 더 오를 거란 생각에 팔지 못하기 때문에 다시 하락을 하게 되면 또 언제 올지 모르는 불장을 하염없이 기다려야 돼요. 이런 모든 문제의 근본은 시간이 내 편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 에스앤피 오백에 들어간 사람은 기다리는 기간 그 자체가 굉장히 편안해요. 그래프만 봐도 안정적인 움직임이 보이잖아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시간이라는 것 자체가 내 편이기 때문에 기다리는 시간, 그게 편안하다는 겁니다. 손해를 보고 있으면 평단이 낮아지고 주가가 오르면서 두 지점이 교차되는 과정이 보이거든요. 또 이익을 보고 있을 때는 수익과 평단이 점점 거리를 벌리면서 멀어지는 게 보이는 거죠.
에스앤피 오백도 똑같이 오 일간 십 퍼센트 하락했을 때 투입했다고 가정하면 기간이 늘어날수록 수익 확률이 점점 올라가서 구십 퍼센트를 넘습니다. 정말 운이 나쁘게 이천이십이 년에 시작했다면 그때 왔던 하락장 일 년 정도가 힘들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일 년을 기다린 경험을 한번 한 사람이라면 그 다음부터는 내 평단가가 웬만하면 밑으로 내려가지 않거든요. 이때부터는 마음이 편해지는 단계에 오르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이 이런 투자자가 되기를 바라는 겁니다. 에스앤피 오백을 비판적으로 보는 분들은 지금 주식시장이 좋으니까 이런 말을 하는 거다. 주가가 장기 하락장도 있는데 그때 어떡하느냐고 하시는데요. 그래서 이때 쓰라고 디씨에이 매수법이 있는 거예요. 역대 최악의 구간이라고 불리는 이천 년대, 이천 년에 적립식 투자를 시작했는데 운 나쁘게도 바로 닷컴 버블이 터지면서 주가가 반토막 났죠. 이걸 회복하는데 칠 년이 걸렸습니다. 그런데 회복하고 일 년 만에 다시 금융위기가 오면서 또 주가는 반토막이 났죠. 이게 다시 회복하는데도 육 년이 걸렸습니다. 그럼 총 십삼 년을 고생하는 건데요. 저도 십삼 년을 고생하면서 기다리라고 말씀은 못 드려요. 그런데 디씨에이 방식을 쓰면 이 기간을 최대한 단축할 수가 있습니다. 초반에는 손해를 보지만 이때는 투자 금액이 적기도 하고 싸질 때 계속 사면서 평단도 꾸준히 낮아지거든요. 그래서 주가가 반등을 할 때 불과 사 년도 안 돼서 본전을 회복합니다. 그리고 다시 사 년간 상승장을 즐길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차 하락인 이천팔 년 금융위기가 왔을 때도 이미 나는 평단이 낮기 때문에 주가가 조금만 회복해도 다시 수익권에 올라옵니다. 이때는 내 마인드가 바뀌어서 이 기간에 낮은 가격으로 더 많이 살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럼 투자가 즐거운 거죠. 그 뒤로 마침내 찾아온 불장이 오니까 지금은 상상도 할 수 없는 높은 수익률을 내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에게는 이천이십 년에 팬데믹으로 인한 급락이나 이천이십이 년의 장기 하락장은 정말 아무 관심도 없을 거예요. 같은 디씨에이 방식을 레버리지와 에스앤피 오백에 했을 때 이렇게 서로 다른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 지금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하시는 분이라면 일 년 평단가가 현재랑 비슷할 거고요. 이 년, 삼 년, 사 년 기간이 갈수록 더 낮은 평단으로 높은 수익을 내고 있을 거예요. 분명 에스앤피 오백 지수 자체를 숫자로만 보면 수익을 볼 확률이 높은 대신에 수익률은 그저 그런 상품이에요. 그런데 이 지수가 주는 안정성이나 기간 효과, 심리 이런 숫자로 표현할 수 없는 모든 것들을 고려하면 가장 가성비가 좋은 상품입니다. 이걸 기본으로 했을 때 레버리지를 해도 잘할 수 있는 거거든요.
미국에서는 현재 회복장에서 가장 많은 자금이 유입되는 게 에스앤피 오백이라고 해요. 일 위가 뱅가드 에스앤피 오백인 voo, 이 위가 spy, 삼 위는 ivv, 일 위부터 삼 위까지가 모두 에스앤피 오백이고요. 사 위가 에스앤피 오백의 확장판인 vti, 오 위가 나스닥을 추종하는 큐큐큐입니다. 브이오나 spy, 아이브이브이는 운용회사만 다를 뿐이지 똑같은 에스앤피 오백이고요. vti 역시도 에스앤피 오백과 팔십 퍼센트의 비중을 공유하는 이티에프고요. 미국인들의 이런 투자 행태는 한국과는 전혀 다른 모습입니다. 미국인들에게는 주식 투자가 일상이고 젊었을 때 주식을 통해서 모은 돈으로 노후에 안정적인 소득을 만드는 게 굉장히 일반적이거든요. 한국에서는 도박이 법적으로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그 대안으로 미국의 레버리지 같은 상품을 이용하고 있는 건데요. 여러분이 도박을 할 생각이 없다면 그런 투자를 따라해서는 안 될 거예요. 저는 투자를 하는 여러분이라면 이런 미국인의 투자 방식을 본받아서 주식으로 안정적인 노후 대비까지 이뤄내기를 바랍니다. 지금 제가 설명드린 에스앤피 오백에 장기 투자를 해보고 싶다고 생각하는 분이 계실 겁니다. 그런데 에스앤피 오백에 장기 투자한다는 건 말은 간단해 보여도 막상 실천하는 게 정말 어려울 거예요. 투자를 하는 과정에서 수많은 노이즈를 만나게 되고요. 이걸 제대로 판단하고 걸러내지 못한다면 대부분 중간에 포기하거든요. 에스앤피 오백의 장기 투자라는 꾸준한 과정을 실천해내려면 주식시장의 원리부터 경제 뉴스, 지표를 받아들이는 과정까지 내 주변의 환경, 지식, 마인드 같은 나의 모든 것들을 에스앤피 오백에 맞추고 내공을 쌓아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걸 도와드리는 프로그램이 필요한 거죠. 여러분을 도울 수 있는 머니바게트와 함께하는 과정을 개설했으니까요. 고정 댓글도 꼭 확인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모두 감사합니다.